여러분들은 그래피티라고 들어본 적 있을 텐데 미국 뉴욕 같은 데 가게 되면은 막 페인트로 벽에다가 막 글씨를 써놓거나 아니면 그림 그려놓은 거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 알아? 이런 것도 있다는 거. 불리우는데 이번에는 그냥 그래피티가 아니라 reverse. Reverse라고 하는 건 반대라는 뜻이야. 역. 그러니까 구태여 한글로 번역하게 되면 역 그래피티라고 불리우는 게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느냐. 역 그래피티라고 하는 건 뭔가 달라도 다른 거지. 자, 역 그래피티는 다른 건데 형용사냐 부사냐라고 질문을 할 수 있는 건 이 make 때문에. 오형식이라는 거 알잖아. 그러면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되는데 목적격 보어는 목적어를 꾸미는 거고 이제 목적어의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가니까 명사를 꾸미기 위해서 무슨 사? 형용사로 꾸며야지 부사로 꾸밀 수가 없는 거야. 그지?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동사가 또 나와. 그러면 여기서 makes라는 동사나 is라는 동사 하나, 동사가 두 개라면 두 개의 동사를 이어줄 무슨 사가 필요하냐? 중간에 접속사가 필요한데 접속사가 없단 말이야, 지금. 그러면 둘 다 진짜는 아니고 하나만 진짜, 하나는 가짜지. 동사 두 개가 접속사 없이 연속으로 나오면 반드시 몇 번째가 진짜? 두 번째가 진짜. 얘는 진짜가 아니야. 그러면 전체 문장의 주어는 여기만 주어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주어냐면 여기까지가 주어인 거지. 자, 이제 딴 거 보지 말고 주어만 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주어만. 주어 속에 동사가 들어갔잖아. 그럼 이 자리는 동사 바로 앞에서 주격관계대명사가 돼야 된다고. 이해되니? 주격관계대명사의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했다는 얘기는 결국 선행사가 있는 구조냐 없는 구조냐? 선행사가 없는 구조거든. 관계대명사를 쓰는데 선행사가 없다? 그때는 what으로 들어가야지. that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을 가지고 전체 문장의 주어가 되면 이거는 엄연히 3인칭 단수 취급을 하는 거라서 비동사가 나와도 이렇게 it으로 나온다고. 그러면 보통의 그래피티가 아니라 역 그래피티를 뭔가 다르게 만드는 것은 첫째는 재료 때문에, 사용되는 재료, 두 번째는 방법 때문에, 그것이 만들어지는 방법. 됐니? 여러분들 the way 다음에 관계부사 how를 붙여서 주동으로 가면 이 문장은 맞다 틀리다? 틀리지. The way와 how는 동시에 못 쓰잖아. 그럼 이 문장은 어떻게 써야 되냐면 the way를 썼으면 how를 빼든가 how를 썼으면 the way를 빼든가. 알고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이미 the way가 나온 상태에서 여기서 또다시 how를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렇게 해서 역 그래피티를 다르게 만드는 것은 첫째는 재료, 두 번째는 방식. 보통의 그래피티 작가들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이 페인트를 이용해서 예술 작품을 만들잖아. 공공장소에. 역 그래피티 예술가들은 페인트를 이용하는 게 아니라 비누를 이용하고 물을 이용하고 스펀지를 이용한다고. 어때? 재료부터 다르지? 그러니까 이거는 마찬가지로 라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대조관계로 들어가야 돼. 반면에 자, 두 번째로 역 그래피티 예술가들이 그래피티를 시작할 때는 일단 표면을 찾는데 절대로 깨끗한 표면이면 안 돼. 더러운 표면이어야 하지. 막 때가 잔뜩 끼어있는 그런 더러움. 어떤 게 더러운 표면일까? 벽이나 혹은 오래된 자동차 같은 더러운 표면. 같은 such as라는 거 알지? Rather than은 같은이 아니라 뭐뭐라기보다는. 그래서 이제 such as를 쓰게 되면은 전치사 like하고 똑같은 뜻이 나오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꾸며주는 거야. 벽 같은, 낡은 자동차 같은 그 더러운 표면을 찾아가지고 만들어내는데 말이나 이미지 따위들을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표면은 더러우니까 그 더러운 곳에 때나 먼지가 잔뜩 끼어 있을 거 아니야? 그 때나 먼지를 이 사람들은 페인트가 아니라 비누하고 물을 이용한다고 그랬잖아. 비누하고 물을 이용해서 제거를 하는 거야. remove. 근데 문제는 그 앞에 by라는 무슨 사 때문에? 전치사 때문에. 전치사 다음에 동사가 들어갈 때는 반드시 ing. 그러니까 remove가 아니라 removing. 이해됐지, 그지? 단어의 쓰임새와 형태를 잘 봐도 일단 문맥상 더러운 표면에서 때를 없앤다는 표현 때문에 remove가 나와야 되고 이게 전치사 by 뒤에 들어가니까 ing가 된다고.
아는 사람은 다 알겠지만 전치사 by 다음에 ing를 쓰게 되면 반드시 어떤 번역이 나오니? 뭐뭐 함으로써 이런 번역이 나오잖아. 그래서 더러운 표면에서 잔뜩 끼어있는 때를 지워냄으로써 이미지를 만드는 거야. 상상이 되지, 그지? 어떻게 이제 창작을 하는지. 이와 같은 창작 방법 자체가 보통의 그래피티하고는 완전 다르지. 그러니까 이때는 같은이 아니라 다른. 역 그래피티 예술가들 같은 경우엔 환경 친화적이야. 쉽게 제거가 되지. 자, 바로 요것이 역 그래피티가 가지고 있는 장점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역 그래피티에 관해서는 문제가 생기지가 않아. 실제로 굉장히 많은 몇몇 회사들이 역 그래피티 화가들에게 자기네 회사 광고 좀 그려달라고 부탁한다고. 이 얘기는 예술가들을 해고한다는 얘기야, 고용한다는 얘기야? 고용한다는 얘기지 해고한다는 얘기가 아니야. 역 그래피티의 정의가 뭔지 찾아서 보래. 역 그래피티라고 하는 것은 깨끗한 표면이 아니라 더러운 표면에서, 그지? 잔뜩 끼어있는 먼지나 때를 비눗물 따위로 지워내면서 예술작품을 만드는 거지. 어디를 찾아 써줘야 되나? 여기를 찾아 써줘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표면 특정 부분으로부터 때를 제거함으로써 말이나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로 역 그래피티다. 정의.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정의를 찾아 써라 하게 되면은 동사형으로 표현하지 않고 명사형으로 표현한다고. 자, 그러니까 create를 ing로 바꿔놓고 문장 끝에 surface까지. 자, 이게 바로 역 그래피티의 정의. 이해됐니? 장점은 아까 쌤이 얘기했지. 환경 친화적이고 쉽게 제거가 된다. 이게 장점. 우리말로 써라. 환경 친화적.
그리고 쉽게 제거. 환경 친화적이고 쉽게 제거되는 것. 그러니까 역 그래피티라고 하는 것은 예술을 만드는데 어떻게 만드느냐면 깨끗한 표면이 아니라 더러운 표면에서. 다시 때가 있는 곳으로부터 dirt. 역 그래피티라고 하는 건 turn 바꾸는 거야. 사물을 예술로. 근데 예술로 바뀌기 전에 사물이 깨끗한 사물이었냐 지저분한 사물이었냐? 지저분한. 그러니까 단정한에 해당하는 단어가 아니라 지저분한에 해당하는 messy. 환경이 좋냐 안 좋냐? 좋잖아. 환경 친화적이라고 했으니까. 해로운 게 아니라 유익한. 됐지? 자, 그 다음 페이지.